안녕하세요. 저는 totemism이라는 주제로 디자인을 한 김상원입니다. 네이티브 아메리칸 사람들의 침략당하는 고통이나 그런 걸 표현을 했고, 그걸 이제 그런지 룩이라는 옷의 특성에 맞게 같이 엮어서 디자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막 찢고 상처난 듯한 느낌을 많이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사실 옷 만드는 것 자체는 쉬웠는데 막 찢으면서 디테일을 넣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을 느꼈고요. 시간도 많이 소요됐습니다. 물론 아직은 아니지만 진짜 디자이너가 되게 매력 있는 직업이구나라는 걸 느꼈고, 제가 그렸던 그림이 실제로 실사화돼서 있으니까 되게 감회가 새로웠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패턴화를 해서 옷을 만들었다기보다는 그 draping하는 요소가 많이 있어서 저 일 학년 때 했던 draping 수업이 많이 도움이 됐고, 디자인 컨펌 해주시는 어, 최정수 교수님과 옷의 봉제 과정에서 많은 스킬들을 알려주시고 도움을 주신 이주원 교수님과 최창숙 교수님 수업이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 취직해서 좀 더 실무 경험을 쌓고 이제 개인 브랜드 열심히 잘 준비해서 여러분께 티비 앞에 인사드리겠습니다.